두꺼비 여기 있다. 두꺼비가 또 장난 좀 치가. 언제 왔더노? 두꺼비 지렁이 하나 먹는 거 또 한번 보여주고. 지렁이를 씨, 몇 마리 안 넣어준다. 요거하고 세 마리 먹이니까 세 마리 먹이지. 자, 두꺼봐, 밥 먹자. 니 뭐 차에 찌개가 있나? 뭐하노? 그래서 밥 먹자. 자, 딸딸이 여기 있다. 자, 이 저리 꿈틀꿈틀거리면, 지렁이가 꿈틀꿈틀거리면은 두꺼비가 먹으려고 하거든. 에라이 니 샤이씨. 에라이 때문에 잘 안 먹겠는데. 어머나. 야, 항상 집에 여기 근처에 있는다. 우리 집에 여기 있어요. 왔다. 무도. 아, 무다. 아, 무제. 무다. 아무튼. 이게 뭐라고, 근데. 이게 뭐라고. 시청자분들이 억수로 재밌어 한다, 근데. 재밌어 하네. 여러분들. 희한하지. 그래. 더 끈적, 더 끈적. 어, 무다. 무다. 또 묻습니다. 존나 징그럽다, 지금. 뭐, 햇바닥 내미는 것처럼. 또 다 지렁이. 올라고. 니는 좀 오지 마라, 임마. 가라, 임마. 니 볼일 봐라. 아, 이 새끼, 이거 진짜. 네. 다른 거 못하고. 벌레 먹었다. 아, 개미 같은 거, 그, 바퀴벌레, 개미 이런 거 지나가면은 잘 먹더라고요. 잘 먹더라고. 여기 있네. 어두버스님, 뭐 아무것도 못 먹지? 아이고, 씨. 잘했었나? 니 팬들이 너무 많다. 하, 씨. 저 밝은 데로 가자.
들어가노. 씨, 뭐 사람 아니 개무시하네 완전히. 와, 니도 내 무시하나. 와, 어찌라 어찌라. 아, 좀, 진짜 너무 간다. 불러 갈라고. 와, 그래 움직이노? 아이씨. 아, 참. 어디로 가노? 먹이 활동 안 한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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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와, 벌레, 저 벌레를 봤다. 봤어요. 귀뚜라미 봤다, 귀뚜라미. 이거 움직이는 거. 귀뚜라미네. 요거 물라고. 요거 봤어요. 꿈틀꿈틀 되니까. 간다, 간다, 간다. 바로 앞에 간다. 귀뚜라미로. 빨리 가봐라, 임마. 가자, 가자. 빨리 간다. 저기 비인이. 귀뚜라미. 못다. 예. 가시 좀 뺏기고. 두꺼비를 재미서 하네. 집에 계속 요 마당에 저녁마다 나옵니다. 맨날 저녁마다 나옵니다. 지렁이 큰 거를 잡아준다. 큰 거. 지렁이 잘 없겠는데. 자, 다, 크다, 크다. 이런 거. 한 마리 더. 예, 두 마리만 잡아가자. 두 마리만 모두 배 부르건데. 와이고 놀래라, 씨. 와이고 놀래라, 씨. 와이고 놀래라, 씨. 와이라노, 씨. 꽝. 아, 놀래라, 씨. 됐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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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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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이고, 씨. 집에 새. 한번 던져볼게. 앞에 던지지 말고 지금 찾아온다. 좀 귀뚜라미 봤습니다. 귀뚜라미 이거. 아야, 아야, 못 잡았다. 아야, 못 잡았다. 아, 무시해본다, 씨. 아, 씨. 자, 두 마리 나눠볼게. 자. 그렇지. 움직이주라. 와, 두 마리! 와! 두 마리 다 와! 한 방에 두 마리 다 못 보네.
와. 닭털도 아까 같이 먹을 뻔해. 닭털도야. 또 줘야 되나? 와, 씨. 예, 지렁이 또, 예. 지렁이 천지네. 근데 큰 건 없습니다. 3개, 4개 다 줘도 먹겠는데. 4마리 다 줘볼게. 바로 바쁜데. 한 마리씩 물어. 뭐 묵지 하고 있네. 안 서있다. 귀여워. 와. 와. 사이다 한 병 주고 싶다. 예. 목구멍 확 맥힐 건데. 물 맥힐 건데, 맞지? 요걸 살살, 살살, 요리 간지니까 움직이네. 이거 물라고. 와, 씨. 아, 숨 한번 쉬주고. 귀뚜라미 온다. 귀뚜라미 온다. 바로 옆에 온다. 귀뚜라미 지금 자살하러 온다. 지렁이 꺼내줄게. 지렁이 꺼내줄게. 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지렁이. 그거 봐. 야. 자. 야, 있다. 야, 여기 들어봐봐. 야. 여기. 뒤에. 여기. 자. 일로 봐라, 일로. 일로 봐라고, 씨. 일로 봐라.
<laughs> 와, 지렁이 보고 있는 거 봐라. <laughs> 멍청하이. 이 새끼 미쳤나 하면서 지 머리 속에서, 지 머리 밑으로 떨어진다고. 와. 자, 자. 아, 씨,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아이, 가면 안 돼. 씨, 아, 참. 아이고, 씨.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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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자, 자. 아, 두고 봐. 저. 감각도 없나? 이 완전 이거 저 진로 회사에서 협찬 들어오겠는데. 야, 씨발 뭐 무자로 좀 따무라. 안주 먹고 무라. 아, 소주 한잔 먹고 안주를 무야지. 아씨. 뭐 무자로. 야, 어디 가노? 야, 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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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로 와봐. 에이씨, 에이. 아, 씨. 아, 맞지 준.